문제에서 보면 AB 3배 하면 BC 2배에 오니까 여기 B가 2대 3의 비를 가지죠. 그 다음에 참고해서 뭐 제곱에 비례하고 최소값 찾아야 되니까 얘를 좌표로 좀 당겨 올게요. B를 0이라고 생각을 하면, B를 원점이라고 생각을 하면 C는 좀 멀리 갔고 3K 할까요? 얘를 3K라고 하면 A는 마이너스 2K, 0 이렇게. 직선도로 어느 지점에서 새 공장의 제품 창고를 세우려고 합니다. 창고 위치를 X라고 합시다. X 이렇게 표현할게요. 새 공장에서 보관창고로 운송되는 비용은 거리 제곱의 합에 비례합니다. 그러면 비용은 거리, 여기서까지 하면 x의 플러스 2k 제곱, 그 다음에 x의 제곱, x 마이너스 3k의 제곱, 거리 제곱의 합의 비례상수는 뭐 아무거나 적어줘도 상관없죠. 뭐 m, 얘를 비례상수라고 합시다. 언제 최소가 되는가에 대한 x에 대한 이야기니까. 그렇죠? 이거 전개해 보게 되면 비례상수에다가 3x 제곱이죠. 3x 제곱, 여기에서 플러스 4k 마이너스 1k 하니까 얘 마이너스 2kx가 되고 더하기 13k 제곱이 되고, 이거는 언제 완전 제곱이 될까? 3으로 묶으면 x제곱에 마이너스 3분의 2kx의 절반 9분의 k의 제곱이 되고, 최소값 물어봤으니까 마이너스 3분의 k, 마이너스 3분의 k의 제곱 더하기 13의 k의 제곱. 얘가 궁금한 게 아니라 이게 궁금하죠. 최소값 찾으니까. 그래서 x가 3분의 k일 때. 자, 그러면 3분의 k가 어디냐 그러면 얘를 x를 좀 정확하게 해봅시다. 이거 3k니까 여기랑 여기랑 얘가 k고 얘가 2k인데 3분의 k면 여기죠. 여기에 x가 되는 3분의 k가 될 때 그래서 창고 위치 얘를 객관식 보기 중에서 어디에서 제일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을까? AB의 중점 아니죠. 그 AB를 외분하는 이게 지금 두 칸인데 AB에 대해서 기준으로 보면 얘는 외분이죠. 여기 6개 한 개니까 여기서 올라 보면 7대 1의 외분점이 되는 거니까 답은 3번일 테고 나머지는 2대1 외분점 다 해봐도 아닌 거고, 얘가 7이 되고 얘가 1이 되는 7대 1의 외분점일 것이다.